불하 브리질리입니다. 오늘은 럭키블럭 레이스를 할 건데 단풍님이 저한테 좋은 댓글을 달아줬어요. 그래서 저도 마음이 좋습니다. 그래서 저도 단풍님 구독하고 왔는데 여러분들도 많이 구독해주세요.
이슬이, 이슬이, 이제 빨리 시작합시다.
럭키블럭 이제 시작할 건데 제 스킨은 원래 이 스킨이 아닌데 원래 스킨은 다른 건데 아니 어쩔 수 없이 몇 가지 버그 때문에 이렇게 됐거든요.
아, 진짜! 내 스킨 너무 때문에.
그래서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저번에도 이해해 주시. 1인칭 모드로 바꿀게요 일단. 아, 여러분들 죽었습니다. 아, 잠시만. 비디오 여기 있다. 1인칭. 내가 왜 됐다. 여러분들 제가 빨간 색깔 거고 진호는 노란 색깔 겁니다. 오늘도 한번 시작하겠습니다. 맞다. 아니, 소리 줄이고 할게요. 시작하겠습니다, 여러분.
여러분들 이제 럭키블럭을 시작하겠습니다.
가자!
가자!
아, 처음부터 송아지!
왜 처음부터 튀?
잠시만, 저거 많이 봤던 것 같은데? 혹시 똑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니야?
왜?
여러분들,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헛것. 헛것.
양이 왜 이렇게 많, 아니, 동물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?
오, 아싸, 아싸!
어허.
더 좋겠죠?
좋은 거 나와야 할 텐데.
왜 이렇게 안 좋아, 얘?
아, 여러분들, 잠시 템 버리고 가겠습니다.
왔어. 파쿠르.
여러분들, 양털도 다 버렸고, 비가 와서 날씨도 바꿨고, 소지품 유지를 했습니다. 아, 또 TNT. 아, 잠시만, 이거 망한 거 아니야?
나, 아!
여러분들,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.
처음부터.
오, 좋은 거 나오네. 아, 여러분들 잠시 양털 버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계속하겠습니다. 아, 잠시만! 오이씨, 내가 못 봐요.
여러분들 여기.
아, 잠시만! 잠시만, 이거 누구 탓인가요?
아.
아, 이 황금사과 먹었으면 되는데.
오, 아까 두 개. 오, 아까 두 개. 오, 아까 두 개. 오, 나 기능이 많이 나네요.
여러분들, 이번에 점프맵이, 아!
아, 여러분들, 제가 먼저 가보겠습니다. 딱 좋게 왔다, 딱 좋게 왔다. 여러분들 지금 딱 좋게 왔거든요?
오, 엔더진주. 제가 먼저 도착했네요.
아니, 님 때문에 지금 TNT가 1등 제합니다. 여기 상자 내꺼. 오, 15개.
잠깐만! 내 거 어디 갔어?
뭐?
저 잠깐만요. 이거 어디 갔어요?
뭐야?
저 이거 <laughs>
<laughs> 잠깐. 여러분들, 저 여기서 가겠습니다. 오, 겁 나왔어요. 아, 여기서 갑옷 나와야 하거든요, 지금?
저는 택배를 한 마리 더 까겠습니다.
오. 아, 잠시만! 이건 아니지!
아, 네!
저 두 개 설치했구나. 내 거 맞나?
저 TP해도 되나요?
응. 안 됩니다.
엔더진주.
뭐야, 저 깜짝아, 이씨. 오, 엔더 진짜, 뭐야, 니.
아싸, 그거! 엔더진주로 하지.
여러분들, 여기 싸움장이 너무 적거든요? 뭐야, 이거? 혹시 이거 님 거예요?
어떤 거요?
여기 있는 거요.
네.
여러분들, 소리가 잘 안 들리나요? 어떤 분이 제 소리가 잘 안 들린다 했거든요? 진짜 안 들리나요?
아, 잘못 떨어져서 몇 킬로 깔 수 없겠네. 여기서.
그 사람은 귀가 먹은 거일 수도 있습니다. 솔직히 이건 잘 들리거든요? 아, 16개가 최대구나.
오. 아! 안 돼!
아니, 여러분들, 이게 지금 문제가 갑옷이 한 개도 없어요.
어?
갑옷이 없어요. 근데 황금사과는 있죠. 이거 누가 하는 거야? 에휴. 근데 전 싸움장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어디서 부활하냐면, 왜 여기서 부활해?
안 돼!
아, TP 좀 가야겠다. 뭐야, 왜 여기서? 잠시만.
한 마리 걸리는데. 여러분들, 세팅 다 하고 오겠습니다. 안녕.
아, 잠시만, 이건 아니지. 저긴가? 아, 오, 이걸! 잠시만, 이거 뭐야? 아, 아니! 잠시만요. 오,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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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안 돼!
저 파쿠리 있는 데 왔어요.
TP 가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방송을 위해 저번에 마금 탈출맵도 찍었고, 그리고 럭키블럭도 찍고 있습니다. 근데요, 여러분들, 죄송한 게, 제가 저번에 방송을 좀 오래 못 찍었어요, 지금. 그래서 좀 오래돼가지고 오늘 찍는 거예요, 여러분들.
알지?
여러분들, 이제 싸움을 시작하도록 하죠. 준비됐나요?
여러분들 세팅이 다 됐습니다.
준비됐나요?
버리도록
이제 시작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가겠습니다. 뭐야? <laughs> 잠시만, 이거 뭐야?
자, TP.
다시 싸움장을 준비 됐나요?
네, 됐습니다.
시작!
오, 내가 싸움 잘한다. 오, 갑옷 있다. 갑옷 있다. 갑옷 있다. 갑옷 있다. 갑옷 있다.
이거 날카로운 뭐야? 어딨어? 오, 막 엔더 진주 돌아다니다 보지니? 그러면 안 돼. 야, 도망가는 거 어딨어?
아, 황금사과 반칙 아니?
아니, 반칙. 아니지.
따다다다. 내가 왔다. 걔도
한번. 아, 하지마! 이거 살았다고?
뭐야, 이게 살아?
아니, 솔직히 반칙. 내가 이긴 거 1대0. 2점 먼저 내는 사람 이기는 거. 아니, 그냥 빵 쳐. 아니, 그냥 1대0. 어! 잠시만. 아니, 이거 왜 이래? 여러분들 다시 할게요. 뭐해?
엔더진주랑
여러분들 준비 됐나요? 시작하겠습니다. 가자!
아니, 황금사과.
왜, 검 왜 이리 세? 어딨어?
내가 뒤에 있는 걸 몰랐지?
저 이거 뭐야?
아!
이겼다! 2승. 에이, 한번 봐주지. 1승.
아, 황금사과 너무 들어. 제발.
1승. 어디 있지? 아, 이거나 보고 있을까?
안 되겠다. 저기 럭키블럭 황금사과
능력, 보조 능력. 오호, 알았다.
아!
아닌가? 어, 언제 오는 거야?
운이 안 좋아. 운이 안 좋아요.
시작하겠습니다. 준비됐나요?
준비됐습니다.
갑니다!
아니.
그냥 황금사과를 먹었는데 나는?
아!
이거 뭐야?
높은 거 떨어졌죠?
잠시만. 여기서 싸워.
아니, 내가 졌다는 절망감이 내가 이진이 불공평하다!
뭐냐?
망했다, 어차피.
여러분들, 이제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하고 가시고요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, 저 편집 기계를 지워가지고 이제 편집을 안 합니다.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 방송을 끝까지 봐주셔서.